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욕심보다는 열심, 내가 살아있는 매 순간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보자라고 다짐하는 뻥 만드는 사람들 김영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진짜 방글방글 웃으면서 인사할 수 있는 이 여건이 얼마나 행복한 순간인가 다시 한번 되뇌이고 싶은 순간입니다. 오늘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밖에서 바람이 싱싱 부는데 장사하는 사람들, 그분들의 노고를 생각할 때는 하나도 추움이 없지만 그래도 이 안에서 계속 있다 보면 날이 상당히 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은 뻥튀기가 앞으로 정직하게 톡톡 튀어나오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생각해보면 우리의 인생은 바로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방향이 잘못 설정이 되어져 있다면 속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죠. 오늘 뻥튀기가 앞으로 정직하게 옆으로 튀고 뒤로 가고 막 제멋대로 막 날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처음에 뻥튀기 시작을 했을 때 장사를 하는데 지나가는 아베크족이 그러더라고요. 그거 뻥튀기 장사하려면 배드민턴 채라도 하나 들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그려? 이러고 다니며 가면서 낄낄대고 웃는데, 속으로 야 진짜 배드민턴이라도 채라도 하나 있으면 이럴 때 이쪽으로 나오면 이쪽으로 치고 이쪽으로 나오면 이쪽으로 받아서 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laughs> 그런 퍼포먼스도 좋겠네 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뻥튀기가 앞으로 톡톡 튀어나오게 하는 그 기술적인 거, 그 수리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영상 잘 보셨습니까? 네, 정말 뻥튀기가 옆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가고 내 원하는 쪽으로 나오지 않으면 정말 신경이 많이 쓰이고 자칫 다칠 수도 있는 일이어서 오늘은 뻥튀기가 내가 원하는 쪽으로 나가는 모습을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여기에다 제가 꿀팁 하나를 더 보탠다고 하면 뻥튀기는 윗솥과 아랫솥에 아주 미세한 틈에 공기가 에어가 먼저 빠지는 쪽으로 날아가게 되어져 있는 원리입니다. 만약에 윗솥과 아랫솥에 약간 공간이 예민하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쪽 방향으로 가는 거죠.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그러는 것을 앞으로 톡톡 튀어나오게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뭐 도움이 되시면 참 이게 참 좋겠는데, 만약에 큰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정말 오늘 이야기처럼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말을 참 한번 좀 같이 공유하고 싶은 대목입니다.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장사를 하고 또 돈을 벌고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하는 것이 전부 다 성공을 위한 것이고, 성공은 꼭 성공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한 그 수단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방향은 꼭 돈과 욕심, 돈과 성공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행복을 추구하는 그 달려가는 과정이다라고 결론을 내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생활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정말 이 일이 행복한가, 또 행복을 위해서 지금 차곡차곡 가고 있는 건가, 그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건가, 그 방향을 계단식으로 자꾸만 자꾸 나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가면서 행복에 접근을 해간다면 꼭 굳이 큰 성공, 큰 행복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그것이 바로 행복으로 살아가는 하나의 지름길이 아닐까라고 혼자 결론을 한번 내려봅니다. 오늘 날도 많이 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독감 예방주사 잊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 함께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더 멋진 컨텐츠로 여러분과 행복을 향해 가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